자, 십삼 밀리미터 너트가 다 풀려가지고 이렇게 센터가 이렇게 틀어졌죠. 그래서 다시 조정을 했습니다. 이렇게 크로스 상태에서 여기 그 뭐냐 thrust holder 이것도 조정을 잘 했고, 예, 볼트가 십삼 밀리미터가 풀려서 그랬네요. 예, 점검 부지죠 이런 거는. 예, 점검 불량입니다. 자, 이렇게 세팅을 했으니까 내려봅시다. 자, 기양 가는 게 아니고 이렇게 했으면은 그 다음에 뭘 해야 되겠어요? 자, 한 층을 내려서 보세요. 자, 이렇게 내려서 뭘 해야 되냐? 다음 층을 맞춰서 그 릴리즈 간 거리를 봐줘야죠, 꼭. 그죠? 어, 기양 살리는 게 아니고. 자, 여기가, 요, 자, 아래 보이죠? 자, 요렇게 클러치와 홀더와 릴리즈 간 거리. 가, 앞에가 한 오 밀리미터 이상은 떠야 되겠죠? 뭐 가까울수록 좋습니다만 너무 치지 않게 카가 갭도 있고 하니까 한 칠 밀리미터 정도 주면 되겠어요. 근데 한 그 정도인데 치지만 않게 일단 확인을 하고, 요렇게 요거는 넓으니까 괜찮네요. 예? 넓으니까 이렇게 놓고서 요렇게 확인까지 하고, 그 다음에 up을 해서 요거까지 끝내놓고, 자, 요래 하고 불을 끄고, 예? 불을 끄고 문을 닫고, 그죠? 문을 닫고 짬바를 빼고 다운 한번 확-, 확인하고 수동 움직이는지 보고, 그죠? 어, 이렇게 움직이면은 자, 자동으로 전화하면은 오늘의 미션 끝. 자, 이제 고장 없겠죠? 자, 집에 가서 햄버거 시켜놨다는데 햄버거나 먹겠습니다. 자, 바이바이.